안녕하세요 여러분, 산타입니다. 여러분들이 카메라를 처음 사셨을 때 뭐 요즘에는 잘 안 달리는 것 같은데 라떼는 <laughs> 제가 사진을 배울 때만 하더라도 매뉴얼 삼 회 정독이라는 말이 되게 많았었어요. 그래서 무슨 질문을 하면은 친절하게 다 가르쳐줍니다. 아, 이건 이렇게 하세요. 그 다음에 아래에다가 매뉴얼 삼 회 정독하시면 사진 생활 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라던가 뭐 매뉴얼 삼 회 정독 단문이 달린다던가 하는 경우가 되게 많았는데 요즘에는 딱히 그런 경우가 없는 것 같아요. 물어보시는 경우도 많지 않고 웬만하면 다 개인적으로 찾아서 하시는데, 제가 나름 사진 선생님이라는 이름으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 솔직히 여러분들이 사진을 배우시면서 헛배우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그리고 정말 좋은 기능, 편한 기능들이 있는데 이거를 모르시는 분들도 되게 많으십니다. 거기에다가 매뉴얼을 한번 읽으면은 정말 도움되는 게 뭐냐면 사진의 기초를 모르면 매뉴얼을 읽어도 무슨 말인지 모릅니다. 즉 여러분들이 매뉴얼을 읽고 아, 알겠다, 나 이게 무슨 말인지 알겠다 하실 정도 되면은 어느 정도 이제 초보티를 벗어나셨다는 말인데, 제가 예전에 니콘의 디 칠오공이라는 디에스엘알 바디를 몇 년 전에 어, 매뉴얼을 처음부터 끝까지 쭉 읽어주는 영상 컨텐츠를 한번 만들어 본 적이 있었어요. 제가 유튜브 초반에. 어, 지금 보면은 참 창피할 정도로 <laughs> 영상 퀄리티가 많이 낮습니다. 근데 아직도 그 영상들을 보고 아, 도움이 많이 됐다는 분들이 많으셔서 제가 이제 새 버전으로, 소니 버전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번 영상 시리즈는 소니 메뉴 공부하기 시리즈인데요. 제가 디 칠오공이라는 옛날에 니콘 디에스엘알 바디로 영상을 만들 때는 매뉴얼이 되게 친절하게 나와 있었거든요. 이렇게 피디에프 파일로 쭉 나와 있었는데 아무리 찾아도 안 보이더라고요. 제가 여기저기 다 찾아봤는데 소니는 뭔가 되게 매뉴얼이 혹시나 하는 마음에 <laughs> 제가 다시 제 카메라들 박스를 뒤지고 왔는데 확실히 매뉴얼이 너무 설명이 부족하고 없고 그래요. 인터넷을 찾아봐도 그렇게 딱히 도움이 되시는 그런 매뉴얼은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매뉴얼을 처음부터 끝까지 쭉 훑어주는 시리즈로 준비했습니다. 제가 이번 시리즈에서 메인으로 설명할 바디 바로 소니의 지브이 이 텐입니다. 뭐 나온 지 얼마 되지 않았지만 지금 반도체 때문에 구하기는 조금 힘든데 왜 이 바디를 선택했느냐? 요즘에 나오는 그 소니의 카메라들은 메뉴가 신메뉴로 변경되었습니다. 그런데 신메뉴로 변경된 바디들이 몇 개 없고요. 대부분 고급 기종들이기 때문에 아마 그분들은 메뉴를 보셔도 잘 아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구형 버전의 메뉴로 하려고 준비를 했고요.
나 매뉴얼 공부하려고 왔는데 내 body랑 다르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은 많은 도움 되실 거예요. 왜냐하면은 기본적인 메뉴는 거의 다 같거든요. 아무래도 이 지브이 텐이라는 body가 초심자용 body이기 때문에, 이게 보급기형 body이기 때문에 없는 메뉴가 몇 개씩은 있어요. 그런데 대부분의 있어야 할 기능들도 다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사진하시면서 필요하신 기능들은 거의 다 제가 설명을 해 드릴 거고요. 거기다 추가로 구형 메뉴들은 거의 비슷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메뉴를 공부하시면 여러분들의 카메라도 똑같이 사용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body로 준비를 했고요. 이번 시간에는 메뉴 공부를 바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기본적으로 이 소니의 미러리스 카메라 body들을 만지실 때 외형이라던가 설명을 조금 드리고 넘어가도록 할 거예요. 뭐 단순하게는 외형적인 설명도 포함되고요. 이 소니의 미러리스 시리즈들을 내가 어떻게 사용해야 되나 요것도 한번 설명을 해 드릴 겁니다. 자, 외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기 전에 소니 미러리스에 대한 설명을 먼저 하고 가겠습니다. 소니 미러리스들 크게 보면은 두 가지 마운트로 나눠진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Crop body mount 그리고 full frame body mount 두 개로 나눠집니다. 전체적으로 소니 미러리스는 E mount라는 이름을 사용하고요. 그런데 구분을 짓기 위해서 full frame용 렌즈들은 full frame E mount, 에프이 mount라고 이름을 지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렌즈를 보실 때 이 마운트가 뭐냐고 보시면서 E mount냐 에프이 mount냐 이걸 보시면 돼요. 백 퍼센트 표기가 정확하진 않은데 대부분 이런 경우에 맞거든요. 그래서 렌즈가 에프이 mount다 라고 써있으면은 아, full frame E mount, full frame 소니 미러리스 mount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모양은 똑같습니다. 마운트 크기는 똑같아요. 그래서 full frame 카메라에 crop용 렌즈를 낄 수도 있고요. Crop body에 full frame용 렌즈를 낄 수도 있어요. Crop body에 full frame용 렌즈를 끼는 거는 상관이 없지만 full frame body에 crop 렌즈를 낄 경우에는 vignetting 현상이라는 게 생기기 때문에 이렇게 동글 현상이라 그래요. 이렇게 까마, 주위가 까맣게 나오는 그런 게 생기기 때문에 주의하시고요. 어, 보통 crop body 같은 경우에는 보급자용이다, 뭐 배우는 사람용이다, 전문가용은 full frame이다 라고 많이 생각을 하시는데 꼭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되세요. 왜냐하면은 이 crop용 body 중에서도 스펙이 좋은 body들이 많이 있고요. 거기에다가 플러스 소니 같은 경우에는 영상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영상하는 경우에는 full frame보다 crop이 가지는 장점도 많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crop body를 가지고 영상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그렇기 때문에 crop용 렌즈들이 정말 잘 나와 있어요. 이 말은 뭐냐 하면은 여러분들이 굳이 full frame이 아니어도 이런 crop body를 가지고라도 사진생활 하시는데 전혀 지장이 없는 마운트가 소니의 미러리스 마운트입니다.
그리고 제가 그 중에서 제일 추천하는 거는 이 지브이 이 텐이라는 바디인데요. 왜 제가 이 바디를 갖고 있냐면은 가격도 저렴하고 요즘에는 반도체 수급 때문에 가격이 다시 올라가긴 했는데 팔십만 원대라는 저렴한 가격에 있을 만한 스펙은 다 있고요. 사진도 정말 좋고요. 그래서 저는 제 주위에 누가 카메라를 산다고 하면은 이 바디를 추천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디 가가지고 어? crop body인데? 초보자용 바디인데? 에이 라고 하시는 분들 있으면 무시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실력을 키워서 사진 실력으로 눌러버리고 영상 실력으로 눌러버릴 정도로 정말 괜찮은 바디예요. 그래서 제가 이 시리즈를 이 지브이 이 텐이라는 바디로 시작을 하고 있는 거고요. 근데 절대 광고 아닙니다, 여러분. 앞 광고도 아니고 뒷 광고도 아니에요. 정말 좋은 바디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죽지 마시고요. 이 바디에 있는 기능만 잘 쓰시더라도 여러분들이 어디 가서 사진 생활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이제 외관 설명을 드릴게요. 소니 같은 경우에는 외관 설명 드리기 살짝 힘든 이유가 있는데 뭐냐면은요, 그 타사 브랜드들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통일성이 있어요. 바디의 앞모양과 뒷모양의 통일성이 어느 정도 있는데 얘네는 바디가 많다 <laughs> 보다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통일성이 좀 없는 편이에요. 무슨 말이냐 하면은 뒷모습을 봤을 때 앞모습을 봤을 때 버튼의 위치라던가 배열이라던가 이런 게 정말 많이 다릅니다. 그래서 이 모양 자체로는 버튼만으로는 바디에서 뭐가 좋다 뭐가 안 좋다라는 걸 얘기하기는 조금 힘든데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부분들 몇 개 설명을 드릴게요. 첫 번째로는 여기 이 마운트 끼는 부분에 여기 이제 여기다 이제 렌즈를 끼잖아요. 이 부분 옆에 있는 버튼이 있어요. 얘는 뭐냐면은 눌러서 이렇게 렌즈를 뺄 수 있게 해주는 거예요. 제가 한번 렌즈를 장착해 볼게요. 어, 참고로 여러분 끼실 때는 렌즈 끼실 땐 센서를 거꾸로 하시는 게 먼지가 안 들어가고 좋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렌즈에도 여기에 보시면은 동그라미가 있고요. 여기 센서에도 보시면 동그라미가 있어요. 그래서 이 동그라미들끼리 맞춘 다음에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돌려주시면 딸깍하고 소리가 납니다. 다시 한번. 이렇게 딸깍하고 소리가 나요. 이렇게 되면은 렌즈가 고정이 됐다는 얘기고요. 이 버튼은 뭐냐 하면은 이 렌즈를 뺄 때 고정됐으니까 안 빠지잖아요. 그래서 이 버튼을 누르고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려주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렌즈 끼실 때 제일 많이 실수하시는 게 뭐냐면은 어디서 어딜 껴야 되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고요. 말씀드렸죠? 렌즈의 동그라미와 센서, 어, 바디의 동그라미를 맞춘 다음에 돌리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잘못 맞추셔가지고 잘못 껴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꼈다가 그냥 돌리기만 하셔서 이렇게 떨어지는 걸 제가 몇 번 봤어요. 물론 다행히 이제 테이블 같은 데서 렌즈를 갈아 끼시느라 크게 고장이 나진 않았는데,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꼭 렌즈를 갈아 끼실 때 이 딸깍 소리가 날 때까지 돌려주시고 한번 확인해 보셔야 돼요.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두 번째로는 이게 배터리가 있죠. 여기 배터리 끼는 부분이 있는데 보급기들 같은 경우에는 이 배터리 끼는 곳 옆에 메모리 끼는 곳도 같이 붙어 있는 경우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리고 이제 좀 이제 바디들의 급이 올라가면은 이 옆에서라던가 메모리를 끼는 부분이 바뀌어요. 그런 게 있고요. 이제 옆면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옆면에 보시면 이런 거 있는데 이게 뭔지 잘 모르시는 분들 많으시고 잘 안 쓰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자, 열어보면은 지브이 이 텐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세 개의 단자가 있고요. 그리고 옆에 여시면 하나의 단자가 더 있어요. 이렇게 네 개의 단자가 총 있는데 아래 거부터 보시면은 맨 위에는 유에스비 C 타입 충전도 할 수 있고요. 데이터도 뺄 수 있는 그 C 타입 마운트가 하나가 들어있고요. 두 번째 보시면 에이치디엠아이. 소니의 대부분의 카메라들이 마이크로 에이치디엠아이를 사용하는데 솔직히 마이크로 에이치디엠아이는 영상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 케이블이 고장이 잘 나가지고 뭐 하지만 크기를 작게 위해서 했고요. 아래쪽에 보면은 헤드폰을, 헤드셋을 껴가지고 소리를 들을 수 있는 마운트가 하나가 있고요. 자, 여기를 보시면은 위에 있는 거 따로 있는 걸 보시면 여기에는 마이크를 낄 수 있는 단자가 있어요. 제가 이 지브이 이 텐이란 바디가 정말 좋은 바디라고 했던 것 중에 금 나누기가 없어요. 이 금 나누기가 뭐냐면은 타사의 바디들 같은 경우에는 뭐 요즘에는 그런지 모르겠는데 몇 년 전만 하더라도 이 외장 마이크를 지원하지 않는 바디들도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거 하나만으로도 충분하고요. 플러스 이 지브이 이 텐 같은 경우에는 여기 있는 유에스비 C 타입, 어, 여기에다가 유에스비 C 타입을 꽂아 놓으면은 사진을 바로 찍으면서 전원이 공급돼요. 그래서 보통 다른 바디들 같은 경우에는 충전을 따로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아래에다가 특수한 배터리를 쓴다던가, 이제 더미 배터리라고 하거든요. 그런 걸 쓴다던가 하는 불편함이 있는데 지브이 이 텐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다가 유에스비 C 타입을 바로 꼽아버리면은 바로 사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좋고요. 그리고 추가로 하나, 금 나누기가 없는 정말 좋은 이유, 이 카메라 팔십만 원대 카메라 주제에 무한 촬영이 가능해요. 메모리만 있고 배터리만 있으면 무한 촬영이 가능한 좋은 바디입니다. 그래서 제가 영상용으로 이 바디를 가지고 있어요. 이렇게 보-, 지금 보시면 이렇게 유튜브 녹화하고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 할 때 쓰려고 제가 이 바디를 갖고 있어요. 가격이 좀 내려가면 한 대 더 살 예정입니다. 액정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카메라를 고르실 때 두 가지 선택이 있습니다. 어, swivel 액정과 그리고 틸트 액정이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 지브이 이 텐의 액정은 swivel 액정이에요. 셀카 찍기 편한 swivel 액정. 그래서 이렇게 키면은 액정이 이렇게 나와서 고요. 제가 이렇게 뒤를 돌려서 이렇게 뭐 셀카도 찍을 수 있고요. 영상할 때는 swivel 액정이 정말 편합니다. 이렇게 내려서 볼 수도 있고요. 뭐 각도를 이렇게 멀리서도 이렇게 설정해서 볼 수도 있는데 얘는 옆으로 가서 돌아야 돼요. 돌려면은. 그쵸? 그래서 이 상태에서 얘를 액정을 돌리고 싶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빼서 돌려야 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런데 틸트 액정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액정이 이렇게 바, 액정이 바로 이렇게 내려오거든요. 이렇게 바로 내려와서 이렇게 바로 볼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카메라를 고르실 때 swivel이 좋냐 틸트가 좋냐 요거를 한번 고민하시면 좋고요. 그냥 이거는 개인 편차가 있지만 일반론적인 거로는 영상할 때는 swivel이 좋고 사진 찍을 때는 틸트가 좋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알아두시면 좋고요. 어, 이 지브이 텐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게 보급자용 바디이기 때문에 function key 같은 게 많이 없어요. 그런데 카메라들이 급이 올라갈수록 여기저기에 그 에프엔키가 많이 붙거든요. 이런 거는 나중에 내가 원하는 단축키로 원하는 기능을 넣어서 쓸 수 있다는 거. 후면 쪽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부터는 캡처보드를 연결할게요. 자, 지금 제가 이 영상을 따려고 캡처보드를 하나 준비해 놨거든요. 보시면 아까 준비해 놨던 이쪽에 에이치디엠아이 슬롯에다가 끼워주면 돼요. 미리 세팅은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저는 그냥 여기 꽂기만 하면은 자, 이렇게 화면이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을 연장해서 이렇게 모니터로도 볼 수 있고요. 저는 모니터로 보는 대신에 컴퓨터로 저장 중이에요. 그뿐입니다. 자, 자, 이제 이 뒷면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건데 웬만한, 웬만한 바디들은 거의 다 이게 공통으로 했는데 뭐냐면은요, 여기를 돌리는 거, 이게 돌아가거든요. 이걸 돌려서 세팅하는 게 있고요. 촬영에 관한 그 많이 쓰는 것들을 즐겨찾기 해놓은 게 있어요. 그 촬영할 때 많이 쓰는 것들을 즐겨찾기 해놓은 게 바로 여기는 에프엔키예요. 에프엔키를 누르시면 이렇게 화면이 나옵니다. 기본적으로 세팅되어 있는 거는 촬영에 필요한 거라고 보시면 돼요. 에프엔키를 누르면 이게 화면이 나오는데요. 꺼져 있는 거는 어 제가 수동 렌즈를 <laughs> 끼고 있어서 그런 거고요. 여기 있는 애들 대부분 촬영할 때 필요한 것만 모아놓은 거예요. 기본적인 설정에서. 하지만 여기 있는 것도 여러분들이 원하시면 다 바꿀 수가 있습니다. 알아두시고요. 보시면은 뭐 일단 여기 있는 거 간단하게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드라이브 모드. 연사로 찍을 거냐 타이머로 찍을 거냐, 이거는 한 장만 찍는 거고요. 이거는 연속 촬영 하이. 옆에 보시면 high, low, mid, low 들어가죠. 연사를 얼마나 빠르게 때릴 거냐, 그거에 대한 거고요. 아래쪽에 보시면은 타이머, 알겠죠? 이 브라켓, bracketing은 나중에 설명드릴게요. 이런 게 있고요. 자, 다시 에프엔키를 눌러서 두 번째 있는 거 초점 모드, 그 다음에 초점 영역, 이런 거 많이 중요하죠. 어디까지 잡을 건지.
이런 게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카메라를 쓰시면서 소니 같은 경우에는 제가 다른 인터페이스는 정말 안 좋다고 생각하는데 이 에프엔키의 기능만큼은 조금 다른 카메라보다 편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걸 넣으시면 되고요. 이 카메라는 뭐 여러 가지 세팅이 있어서 지금 이런 메뉴가 나오긴 하는데 여기 보시면 이거는 스테디 샷, 손떨림 방지, 소프트 스킨 좋아요. 되게 좋아요. 그 다음에 화이트 밸런스. 네, 이렇게 보시면은 뭐 촬영 모드라던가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여러분들이 다른 바디를 갖고 계시다면은 버튼으로 바로 설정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요런 촬영 모드라는가 이런 건 없고 다른 게 들어가 있을 거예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여러분들이 촬영하실 때 필요하신 자주 쓰는 기능 여기에다만 넣어놔도 여러분들이 진짜 따닥따닥따닥 조정해서 바로 쓰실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다 보고 익숙해지시면은 이 에프엔키에 다 원하는 기능들 세팅을 해놓고요 하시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위에 있는 디스플레이란 메뉴, 디아이에스피, 디스플레이, 얘는 뭐냐면은 액정에 나오는 정보들이 바뀌어요. 여러 가지 이렇게 뭐 히스토그램도 나오고 수평계도 나오고 여러 가지 정보들이 많이 나오죠. 근데 기본적으로는 이 화면을 놓고 쓰시는 게 여러분들이 촬영하기에는 제일 좋으실 거예요. 다음 시간부터는 앞에다 이쁜 걸 놓고 <laughs> 준비해야겠네요. 이렇게 해가지고 앞에다 좀 이쁜 거를 놓고 촬영을 하도록 해야겠네요. 죄송합니다. <laughs> 기본적인 세팅으로는 이 위에 있는 걸 바꾸면 조리개가 바뀌고요. 여기 있는 버튼을 설정하면 조리개가 바뀌고요. 여기 있는 버튼을 설정하면 셔터 스피드가 바뀌고요. 여기 있는 버튼을 설정하면 아이에스오가 바뀝니다. 그래서 촬영의 기본 삼 요소 셔터 스피드, 조리개, 아이에스오를 보급기임에도 불구하고 한 손에 바로 조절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좋은 바디예요. 지브이 텐은. 지브이 텐이라기보다는 소니의 좋은 장점이기도 합니다. 좀 다른 바디들, 보급기형 바디들 같은 경우는 이런 인터페이스가 좀 안 좋은데 그런 게 있고요. 기본적인 외형에 대해서 그리고 소니 미러리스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다음 시간부터 본격적으로 메뉴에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